뭐야? 아니? 히로빈. 이런. 이거 이상한데? 일단 덤벼야겠어. 히로빈 덤벼. 달그락 달그락. 이런. 우리 이미 늦었어. 안되겠다. 이왕, 이왕 이렇게 된 거 대결이다. 이런 제일, 얘도 세다던데 제일. 이런. 이거 되게 셀 텐데. 히로빈 되게 세다고 하는데 이길 수 있을까? 어우야, 뭐야 이거. 소리가 낮아졌는데? 아! 오케이. 이 정도는 이 페이지가 마지막이던데. 일단은 이 정도로 이길 수 있나? 이, 이건 너무 어려울 텐데. 뭐야, 검은 게 있는데? 아! 아, 저 검은 게 진짜. 검은 거 저거 열받네? 저것도 열받게 하려고 만드네? 아, 이거 미키마우스 떠오르네, 이거. 미키마우스 삼 페이지 그거잖아. 저거 진짜. 아. 아니, 그나저나 이거 화살표도 많고 속도도 너무 빠르잖아.
아, 타이밍이 안 잡히네. 아, 잘 피지가 않네. 저게 진짜. 와, 미친. 아, 저거 진짜. 야, 돌아. 이 정도면 돌았네. 와, 이번엔 정확히 외웠는데 왜 죽는 거야? 그나저나, 이 진짜, 진짜로 셌다. 야, 이건 시즌투, 시즌투 마지막 화에 그 히로빈과 실체의 한판 대결을 하는데 무승부가 되었고, 그리고 마, 그 구 화에는 그 실체와 내가 대락 대결을 하니까 내가 졌자, 내가 졌고, 그리고 히로빈과 한판 대결을 하다가 여기서 무승부가 되었으니까 엄, 무, 히로빈은 엄청나게 강했을 거야. 그렇다면 히로빈이, 히로빈과 나중 히로빈이 졌었던 거였어. 아, 진짜 어떻게 이기냐 진짜. 와, 아니 도대체 뭐 때문에 죽는 거야? 알 수가 없네. 으아! 이런 씨. 아, 와, 진짜. 야, 검은 화살표 너무 안 돼? 요 정도면 되겠지. 요 정도는 만약 요 정도도 안 되면 어떡하지? 아, 이거 불길하네. 그냥 막 치는 게 답겠는데? 야, 미친. 아! 진짜 다 부숴버리겠어, 진짜. 다 파괴해버리겠어, 이거 진짜.
아, 진짜 화나네 이거. 아니 저걸, 아니 이게 이기는, 아니 이거 검은 화살표도 눈 없앴는데, 아니 검은 화살표 없앴는데 왜, 왜 죽는 거야? 여기서 또 뭐 없애야 돼? 와, 진짜 안 되겠다. 이왕 이렇게 된 이거 안 되겠다. 그냥 이렇게 그냥 도망치자. 도망쳐! 일단은 저 여기 빨리 가자. 저 여기에 있을 거야. 여기 보니까 그 검은 정장이 입은 녀석이, 검은 정장이 입은 놈이 바로 실체였어. 시즌투에 나온 그 보스 녀석. 일단은 찾아야겠다. 음, 어딨냐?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여기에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차, 한번 찾아야 돼. 한번 찾아보자.
흐흐흐, 이 녀석이 맞나 보구만. 그럼, 음, 이제 와갖고, 히, 이, 이, 히로빈, 히로빈은 이제 내가 조종해갖고, 어자, 이런, 아까 내가 이때 날 히로빈을 물리치고 도망을 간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히로빈이 살아있었어. 그렇다면 히로빈이 엄청 강한 녀석 아니고, 그 피해구만. 피했나 보군. 음, 이 녀석이 아직도 있을 줄이야. 이 녀석 아주 뭐, 어차피 날 찾을 수 없지. 한, 한 판의 대결로 이길 것 같아? 인정. 그래. 누가 이기나 해보자. 덤벼라!
여긴 것 같은데? 여기일 수도 있어. 여긴가?
여긴 없나 보군. 여긴 없고. 여, 일단 여기로 가보자. 여긴 없구만. 여긴 없고. 어? 여기 있었구만. 이 녀석, 딱 기다려, 임마. 에잇! 좋았어. 너 일로와. 안 되겠어. 어디로 가자. 어디로 갈까? 아이. 이걸 어떻게 할까, 얘네, 이 녀석을. 이 녀석을 어떻게 할 건가? 음, 한번 보자. 그래. 여기가 좋겠다.